할렐루야. 오늘은 시편 팔십이 편입니다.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에서 재판하시느니라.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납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국한, 빈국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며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은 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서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나라 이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 팔십이 편의 말씀을 보면 지금 어, 우리나라의 그 현재 모습과 똑같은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동자로 보시며 우리의 심령까지 뚫어보시며 우리를 판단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못한 모든 죄와 그 죄, 잘못한 모든 죄와 한 것으로 인하여 다 자기들에게 돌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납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근데 지금 우리나라의 최고의 하나님께서 이 땅 인간에게 주신 어, 법중의 판단법은 재판장에게 주셨다고 하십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판단의 왕이시고 판단의 주체이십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그 판단권을 준 사람이 왕과 재판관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재판관이 가장 최고의 위치에서 재판을 하는데 정직하고 진실하게 해야 어, 그들이 하나님을 믿든 믿지 않든 그들의 권한의 그 방, 최고의 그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방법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들이 불의하게 하면 그 불의한 것이 그들에게 돌아가고 하나님이 친히 심판하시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성경이 하고 있습니다.
공의롭게 판단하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라 하시는도다. 예, 이렇게 하나님께서 재판이라는 건 대체적으로 억울한 일, 예, 그 서로 중재, 중재가 잘 되지 않을 때 재판관에게 의뢰해서 공정한 판단을 요구하는 게 재판의 과정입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그런 공의로운 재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불법으로 물질을 따라 요새는 재판이 굽어지는 것들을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시대에 나타나는 징조입니다. 재판이 공의롭지 못하면 하나님이 이 세상에 얼마나 악이 가득한지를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 그 정의롭고 공의로워야 될 재판관마저 그렇다면 예, 그때는 세상 끝이 다 이르렀다고 하는 것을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로다. 예, 이렇게 공의롭게 해야 되는 하나님께서 이 특별히 그 부여해 주신 그 재판관의 권한을 가지고 공의롭게 하지 못했을 때 그들은 소경이고 눈이 멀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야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에 하나같이 넘어지는도다. 이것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에, 너희는 신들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에, 우리 보고 하나님께서 너희는 너희도 신이다. 나를 나를 닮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옳고 그름을 구별할 수가 있고 분별할 수가 있어요. 판단하는 권한은 재판관에게 주었지만 우리가 분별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분별해서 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런 그 악한 세상의 악에 휘말리지 않고 분별하여 지혜롭게 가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세, 너희는 어떻게 세상 재판관들에 가서 재판을 받느냐라고 하시는 말씀을 하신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공의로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복하고 기도하면 성령이 눈을 열어서 우리 각 사람에게 이렇게 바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재판관에게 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하게 함으로써 공의를 덧입어서 우리가 공의롭게 이렇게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을 입었기 때문에 신들이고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에 하나같이 넘어지는도다.
하나님의 아들이고 신들처럼 행하지 아니하고 사람처럼 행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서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어 이렇게 그 공의롭지 못한 이 나라, 이 나라의 세상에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 다스려 달라라고 하는 고백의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이런 기도를 지금 해야 될 시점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여 달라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그 모든 일들을 다스려 달라고 우리가 예, 기도해야 되는 그런 시점에 놓여 있습니다. 깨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민족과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악을 행하는 자들을 주님이 다스려 주시고 심판하시고 불의를 그들이 더 이상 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진실로 이 나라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는 민족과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